다이소 잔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오늘 바로 증명합니다. 단돈 1,000원 귀요미 on the rock 잔 1,000원짜리인데 두께감 미쳤어요. 던져도 안 깨질 듯. 360ml 대용량 on the rock 잔도 단돈 1,000원. 이건 진짜 실수로 만든 것 같아요. 넉넉한 용량, 예쁜 모양, 얇은 두께. 이게 1,000원? 2,000원짜리 브랜디 잔도 있습니다. 250ml에 짧은 스템도 달려있고 볼륨감도 있어요. 브랜디 위스키 다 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ISO tasting glass 느낌 정도? 꼭 하나만 사야 된다면 이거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귀여운 1,000원짜리 브랜디 잔도 있습니다. 140ml고 이건 그냥 귀여움 담당 1,000원의 행복. 2,000원짜리 내열 유리 on the rock 잔이에요. 표면에 물결 무늬가 들어가서 디자인감도 있고 350ml 대용량입니다. 얼음 넣고 위스키 넣으면 감성까지 더해지는 느낌. 그 옆에 역시 2,000원짜리 on the rock 잔이 있습니다. 깔끔하고 무난하고 디자인도 예쁩니다. 두께도 적당하고 그냥 기본템으로 하나 사도 좋을 것 같습니다. 3개에 2,000원짜리 청화백자 소주잔, 데킬라나 미니 칵테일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한 개당 666원. 근데 이 디자인이랑 퀄리티, 5,000원 주고 칵테일 글라스 하나 사야 된다? 이거 살 것 같아요. 이 퀄리티가 5,000원, 그리고 이 독특한 디자인 바로 담으세요. 그리고 2,000원짜리 샴페인 글라스가 하나 있는데 무려 일체형 글라스에 디자인까지 고급스러워요. 그 옆에 와인잔도 있었는데 다이소에서 샀다고 말 안 하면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초초초 가성비 하이볼잔 4개에 단돈 2,000원, 한 개당 500원인데 그냥 일회용으로 써도 될 정도의 가성비입니다. 300ml, 320ml 두 종류가 있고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 마지막으로 카페 감성의 내열 유리컵, 그리고 나무 슬리브가 달려있는 컵이에요. 단돈 2,000원. 뭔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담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성이랑 실용성 둘 다 잡으려면 요거 추천드립니다. 이래도 다이소 잔 무시할 겁니까? 다이소는 잔 장인입니다.